교회 소식입니다. 이른 양 찾기 주일이 6월 23일과 30일에 있습니다. 새가족으로 초청했던 분들과 장기결석 성도들을 돌아보며 초청하시기 바랍니다. 온 교회가 한마음으로 힘써 준비하는 주일 되기를 소망합니다. 교구 목장대회가 오늘 오후 1시 30분부터 교구별로 지정된 장소에서 진행됩니다. 또한 오늘 오후 예배는 목자 헌신 예배로 드립니다. 목자와 부목자께서는 꼭 참석하시기 바랍니다. 내일부터 목장 릴레이 기도가 21일까지 이어집니다. 자세한 내용은 담당 교역자에게 문의 바랍니다. 편세린 집사의 법률 무료 상담이 오늘 3부 예배 후 1층 상담실에서 열립니다. 법률에 관련된 상담만 진행하며 상담실 내에서만 약 30분 진행합니다. 2024년 여름 사역을 안내드립니다. 영아 유치부는 7월 20일부터 21일까지 나는 예수님의 왕자 공주라는 주제로, 초등부는 8월 1일부터 3일까지 우리는 복음의 프로라는 주제로 거제도에서, 중고등부는 8월 8일부터 10일까지 락앤롤이라는 주제로 여수에서, 청년국은 8월 15일부터 17일까지 말씀으로 회복하라는 주제로, 장년은 8월 11일부터 14일까지 신약 성경 읽기 주제로 지리산 수양관에서 진행합니다. 여름 사역을 통해 일하실 하나님을 기대하며 영적 부흥을 위해 많은 기도와 관심 바랍니다.
주신 걸 감사드립니다.
교구 목장대회와 1인 양 찾기 주일을 준비하며 2교구와 3교구의 목장 모임을 소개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정말 우리 목장을 사랑합니다. 우리 목장을 아버지 하나님 눈동자같이 지켜주시고 아픈 사람 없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게 잘 먹겠습니다.
하나, 둘, 셋. 우리 모일 때.
잘 먹으세요. 기도 제목 제목마다 주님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영혼이 잘 되고 아버지 하겠습니다라고 하나님 너무 많은 것을 도와주신다고요.
자, 우리 모일 때. 더 많은 목장들이 모이기에 힘쓰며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며 서로 교제하며 주님께 영광 돌리는 모든 교회 목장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